문제달인 신의손입니다. 십칠 년도 일 회 제사 과목 노동시장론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육십일 번 다음 표에서 실업률은 실업률은 경제활동 인구수분의 실업자 수 곱하기 백이에요. 그런데 여기서는 경제활동 인구수가 보이지 않으니까 경제활동 인구수를 다른 표현으로, 즉 취업자 수 플러스 실업자 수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고요. 분자는 똑같이 실업자 수 곱하기 백 이렇게 처리하면 실업률이 구해질 수 있겠죠. 취업자가 삼십육만, 실업자 수 사만이니까 결국은 사십만 명이 이렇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실업자 수 사만 명 곱하기 백 이렇게 하면 삼 번에 십 퍼센트 답이 툭 튀어나올 거예요. 완전히 껌이죠. 육십이 번 특별한 기능이나 직업 또는 숙련도에 따라 조직된 배타적이며 동일 직업의식이 강한 노동조합은 어, 동일 직업의식이 강한 노동조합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어, 직업별 노동조합 또는 직종별 노동조합 이렇게 처리하면 답이 쉽게 될 것이고, 나머지 노동조합에 대한 내용들 살펴주시기 바래요. 육십삼 번 신고전학파가 주장하는 노동조합의 사회적 비용이 아닌 것은, 노동조합의 사회적 비용은 세 가지가 있어요. 일 번 비노조와의 임금 격차와 고용 저하에 따른 배분적 비효율. 두 번째, 경직적 인사제도에 의한 기술적 비효율. 삼 번 파업으로 인한 생산 중단에 따른 생산적 비효율. 이게 바로 노동조합의 사회적 비용 세 개예요. 배분적 비효율, 기술적 비효율, 그리고 생산적 비효율이요. 사 번 작업방해에 의한 구조적 비효율이 아니라 삼 번처럼 생산적 비효율에 해당돼요. 그래서 사 번이 틀렸네요. 육십사 번 노동수요 측면에서 노동수요 측면에서 비정규직 증가의 원인이요. 노동수요 측면이라고 한다는 얘기는, 노동수요 측면이라는 얘기는 쉽게 기업의 입장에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업의 입장에서 비정규직이 왜 증가하는가, 비정규직을 왜 더 많이 쓰는가, 이것이죠. 일 번 세계화에 따른 기업 간 경쟁 환경의 변화 맞는 거고, 이 번에 정규직 근로자 해고의 어려움, 이 번도 맞네요. 삼 번에 고학력 취업자가 증가했다고 했는데, 고학력 취업자가 증가했다는 얘기는 비정규직 증가의 원인이 아니라 정규직 증가의 원인이 될 것이에요. 사 번에 정규 노동자 고용 비용의 증가 때문에 비정규직을 많이 쓴다는 얘기겠죠.
육십오 번 소득정책의 효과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소득정책이라는 것은 육십 년대 일부 선진국가에서 물가 상승과 실업률을 함께 잡아보고자 실시했던 것이죠. 이 물가 상승과 실업률은 이런 상충적 관계에 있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물가를 잡, 잡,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실업률이 늘고, 실업률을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물가가 늘어나는 이런 상충적 성격을 띠고 있는데, 이걸 소득정책을 펴서 잡겠다라는 것이에요. 소득정책은 결코 근로자의 소득을 증대시키자는, 즉 이 근로자의 임금을 상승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아니에요. 오히려 근로자의 임금 규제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소득정책을 펴게 되면 일시적으로는 효과를 거둘 수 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오히려 행정적 관리 비용이 증가함으로써 오히려 부정적 효과를, 부정적 결과를 초래했다고 이렇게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번이 틀렸어요. 여하튼 소득정책의 효과는요, 성장산업의 위축을 초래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근로자의 임금 억제에 이용될 가능성이 크다. 사 번에 급격한 물가 상승기에 일시로 사용하면 효과를 거둘 수 있다. 여러 차례 말한 바 있네요. 육십육 번 임금 관리의 주요 구성 요소 일 번에 기본급과 수당 등의 임금 체계, 삼 번에 노동 생산성 수준에 따른 임금 수준, 사 번에 고정급제와 성과급제 등의 임금 형태. 요렇게 세 개가 임금관리의 주요 구성 요소예요. 이 번에 임금 지급 시기는 구성 요소하고는 거리가 멀죠. 육십칠 번 다음 가로 안에 들어갈 알맞은 것은 우하향하는 기울기를 갖는 등량 곡선이 근본적으로 보여주는 바는 대체의 원리다. 이렇게 단편적으로 할 수 있는데요. 일단 등량 곡선에 대해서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이 등량 곡선은 무엇을 의미하느냐라는 것인데요. 이 등량 곡선은요, 동일한 생산량을 만들어낼 수 있는 노동과 자본의 배합점을 연결하는 곡선이에요. 여기가 자본이라고 하고 여기가 노동이라고 했었을 때요. 어, 동일한 생산량을 만들어낼 수 있는 노동과 자본의 배합점이라고 했었어요. 예를 들어서 자동차 두 대, 자동차 뭐 다섯 대를 만들어낸다고 할까요? 자동차 다섯 대를 만들어내, 어, 만들어낸다고 했었을 때, 어, 자본이, 자본이 다섯 개 필요하고 노동이 다섯 개 필요하다고 했을 때 이 점이라고 해보죠. 그 후에, 어, 이, 이 자본이 아홉 개 그리고 노동이 한 개, 다시 말해서 이 노동 네 개를 자본으로 이렇게 대체한 것이에요. 그리고 이 점을 다시 한번 연결해 볼게요. 여기는 바로 노동이 아홉 개고 자본이 하나, 즉 자본 네 개를 노동으로 이렇게 대체한 것이에요. 이 점들을 이, 그, 이 점들을 똑같이 자동차 다섯 대를 생산할 수 있는 것인데요. 이 배합점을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우하향하는 곡선을 나타낸다는 것이에요. 이건 뭐냐? 자본이 아홉 개가 생산됐다는 얘기는 여기는 자본이 아홉 개고 노동이 한 개라고 이렇게 했었잖아요. 그러면 노동 네 개가 자본 네 개로 대체됐다는 것이에요. 여기는 반면에 여기는 자본이 하나고 노동이 아홉 개니까 자본 네 개가 노동으로 대체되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등량곡선은 대체 원리에 의해서 생산 요소들의 증감이 이루어진다라는 얘기예요. 육십팔 번 생산성 임금제를 따를 때 실질 생산성 증가율이 오 퍼센트, 실질 생산성 증가율이요. 그리고 물가 상승률이 이 퍼센트라고 하면 명목 임금의 인상분은 얼마냐? 명목 임금의 증가율은 생, 실질 생산성 증가율 오 퍼센트, 그리고 물가 상승률 이 퍼센트, 그냥 이거 더해버리면 돼요. 그래서 삼 번에 칠 퍼센트로 이렇게 답이 나오는 것이에요. 육십구 번 한국의 임금 parity 지수는 백이고 일본의 임금 parity 지수를 팔십이라 할 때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임금 parity 지수라는 것은요, 국민 총생산 수준을 고려해서 한국을 백으로 했었을 때 각국의 임금 수준이 한국의 임금 수준에서 차지하는 비율을 표시한 게 바로 임금 parity 지수예요. 그래서 여기 한국의 임금 parity 지수가 백이고 일본의 임금 parity 지수가 백이십이라고 한다면 일본의 임금이 더 높은 수준이 되는 것인데, 일본의 임금 parity 지수는 팔십이라고 했다면 일본의 임금 지수는 아, 그 한국의 임금 수준보다 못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지금 일 번 국민소득을 감안한 한국의 임금 수준이 일본보다 높은 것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나머지는 별 의미 없고요. 한번 쭉 읽어보시면 돼요. 칠십 번 노동수요의 탄력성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역시 많이 나왔던 것이죠. 생산물에 대한 수요, 생산물에 대한 수요가 탄력적일수록 노동수요도 탄력적이다. 그렇죠? 이 번 총 생산비에 대한 노동비용의 비중이 클수록 노동수요도 탄력적이다. 이렇게 돼야죠. 이 번 틀렸네요. 삼 번 노동을 다른 생산 요소로 대체하는 것이 용이하다 했으니까 대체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 아니에요. 대체 가능성이 크면 노동수요는 탄력적이다. 맞고요.
사 번 노동 이외 생산 요소의 공급 탄력성이 클수록 노동수요 탄력적인데 여기 작을수록 이렇게 나와 있죠. 작을수록, 작으니까 노동수요는 비탄력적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 그래서 사 번도 맞는 것이야. 다시 한번 생산물에 대한 수요가 탄력적일수록 노동수요도 탄력적이다. 이 번 총 생산비에 대한 노동비용의 비중이 클수록 노동수요는 탄력적이다. 삼 번 노동을 다른 생산 요소로 대체하는 것이 용이할수록 노동수요는 탄력적이다. 사 번 노동 이외의 생산 요소의 공급 탄력성이 에, 클수록 노동수요는 탄력적이다. 이런 것이에요. 칠십일 번 연공급의 장점이 아닌 것은 일 번 좋죠. 이 번 위계질서 확립 용이하다, 이것도 좋죠. 동기부여의 효과가 가, 이렇게 강한 것은요, 직능급이 가장 어, 효과가 강하다고 볼 수 있어요. 동기부여 효과가 가장 강하다고 볼 수 있어요. 칠십이 번 노사관계 주체를 사용자 및 단체, 그리고 노동자 및 단체, 정부로 규정했다. 노사관계의 주체를 노사정으로 규정하고 이들 관계, 이들 간의 관계는 기술, 시장 또는 예산상의 제약, 그리고 권력구조 또는 주체들 간의 세력관계, 이렇게 기시주로, 어, 기시주에 의해 결정된다는 노사관계 이론은 던롭의 시스템 이론이죠. 중요하다고 했었어요. 던롭의 시스템 이론은 기술적 특성, 시장 또는 예산상의 제약, 그리고 각 주체들의 세력관계, 이런 이 환경에 대한 서술 내용을 잘 봐주셔야 돼요. 이 차 실기 여러 차례 나왔다고 했었어요. 칠십삼 번 여성이 특정 직종에 집중되면서 여성 노동시장의 경쟁이 격화됨으로써 여성의 임금 수준이, 여성의 임금 수준이 저하되는 현상은 무엇이냐? 이걸 혼잡 효과라고 하고, 다른 말로는 혼잡 가설 또는 어, 쇄도 가설 이렇게도 얘기를 해요. 위협 효과라는 걸 여러 차례 얘기했죠. 이 비조직 부문의 고용주들이 노동조합이 결성될 것을 두려워해서 미리 임금을 올려주는 현상, 쫄아서 올려주는 건 미리 비조직 부문의 고용주들이요. 파급 효과라는 것은 이 노동조합에 의해 축출된 노동자들이 비조직 부문에 몰려서 그곳에 비조직 부문의 임금을 하락시키는 현상, 이거 파급 효과라고 했었어요. 대체 효과는 가격이 상대적으로 하락한 생산 요소를 다른 생산 요소로 어, 이렇게 다른 생산 요소와 대체시키는 것이, 다시 말해서 노동과 자본이 있었을 때 어, 자본의 가격이 하락했다. 그러면 그 자본을 노동, 노동 대신에 이렇게 대체 투입하는 거, 이게 바로 대체 효과라고 했었어요.
칠십사 번 사용자의 부가급여 선호 이유가 아닌 것은, 이거 역시 이 차 실기 여러 차례 나왔던 것인데요. 일단 부가급여가 뭔지를 알아두셔야 돼요. 부가급여라는 것은 사용자가 근로자에게 지급하는 화폐 임금이 아닌 모든 형태의 보상을 말해요. 다시 말해서 돈으로 주는 월급 말고 그 이외의 것들이요. 그래서 사용자 부담의 퇴직연금 적립금이라든지 사회보험료 또는 교육훈련비, 유급휴가, 자녀 학자금 지원 이런 것들이 모두 부가급여에 해당되는데, 이 사용자 측에서 부가급여를 선호, 왜 선호하느냐라는 것이에요. 사용자 측에서 봤었을 때는요, 일 번에 절세 효과, 세금을 줄이는 효과가 있다는 것이고요. 양질의 근로자를 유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근로자로 하여금 장기 근속을 유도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어, 그리고 또 하나, 하나가 빠졌는데 뭐가 빠졌냐면 임금 규제에, 정부에서 하는 임금 규제에 회피 수단으로서도 이용할 수 있다라는 거 중요해요. 이 차 실기 여러 차례 나왔어요. 그리고 사 번의 퇴직금 부담 감소는 이건 관련이 없는 것이고요. 어, 근로자 측 입장에서도 선호 이유가 있어요. 다시 말해서 근로자 측 입장에서는 근로소득세가 어, 그 감소되는 어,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연기된 보상의 조세상 혜택이라는 것이 있고, 현물 형태 급여가 이렇게 대량으로 할인돼서 이렇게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는 것이요. 중요하다. 칠십오 번 경제활동 참가 또는 노동 공급을 결정하는 요인에 대한 설명으로 사실과 가장 거리가 먼 거. 비근로소득이 클수록, 대표적으로 어, 내가 딱 어, 로또 복권에 딱 당첨이 됐어. 그러면 일 안 할 거 아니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겠지만 비근로소득이 클수록 경제활동 참가는 낮아진다. 맞는 내용이 있죠. 이 번 취약, 취약 전에 자녀가 많을수록 경제활동 참가는 낮아지겠죠. 그렇죠. 미취학 자녀가 한 뭐 대여섯 명 된다고 하면 그, 그 미취학 그 아동을 돌보는 어머니의 입장에서 일하러 나가기 쉽겠어요? 쉽지 않다는 것이죠. 삼 번 교육 수준이 높아질수록 경제활동 참가는 증가한다. 이것도 맞는 거겠죠. 사 번에 기업의 노동시간이 신축적일수록 파트타임제 이런 게 막 활성화돼 있어. 그렇다면 노동 공급은 증가하겠죠. 이렇게, 그죠? 잠깐 잠깐 나가서 어, 일할 수 있으니까 노동 공급이 증가한다. 사 번이 틀린 내용이네요.
칠십육 번 마찰적 실업을 해소하기 위한 정책이 아닌 거. 일 번에 구인 및 구직에 대한 전국적인 전산망 연결 좋죠. 이 번에 직업 안내와 직업 상담 등 직업 알선 기관에 의한 효과적인 알선 좋고요. 삼 번에 고용 실태 및 전망에 관한 자료 정보 좋고요. 사 번에 노동자의 전직과 관련된 재훈련 실시, 이거는 구조적 실업과 관련이 있는 내용이라고 했었어요. 칠십칠 번 노동시장의 유연성을 높일 수 있는 방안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번의 신속한 고용조정 능력을 갖춘다 좋고, 이 번의 전직 실업자의 신속한 재취업 능력 좋고요. 삼 번에 국제노동기구와의 연대를, 이건 말이 되지도 않네요. 사 번에 노동수요 측면의 능력 위주 인사 관행을 확립한다. 이것도 좋네요. 그래서 삼 번이 틀린 내용이죠. 칠십팔 번 마르크스에 의하면 기술 진보로 인하여, 인하여 상대적 과잉 인구가 발생하게 되는데 이를 무슨 실업이라고 하는가? 칼 마르크스는요, 기술이 진보하게 되면 상대적 과잉 인구, 어, 그 기술이 노동력을 대체하게 되니까 노동력이 남는다 이거예요. 상대적 과잉 인구 발생한다는 거는. 그렇다면 실업이 발생하게 되잖아요. 이때 이를 어떤 실업이라 무슨 실업이라고 부르는가라는 것이죠. 바로 그게 기술적 실업이라고 마르크스가 부르는 것이에요. 다시 한번, 기술 진보로 인하여 상대적 과잉 인구가 발생함으로써 실업이 발생한다는 마르크스의 이런 실업, 이런 기술적 실업이다. 칠십구 번 경제활동 인구조사에서 종사상 지위별 취업자 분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 종사상 지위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종사상 지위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일한 사람과 그 어, 직장과의 관계를 종사상 지위라고 하는 것이에요. 일한 사람과 그 사람이 일한 직장과의 관계를 종사상 지위라고 해요. 그리고 종사상 지위별 취업자라는 거는 어, 우리가 임금 근로자와 비임금 근로자로 이렇게 나눠볼 수 있어요. 임금 근로자, 비임금 근로자 이렇게 나눠볼 수 있는데, 이거는 이 차 시험에서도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임금 근로자, 비임금 근로자 어, 이렇게 그 수를 구하는, 숫자를 구하는 이런 문제들이 많이 출제됐기 때문에 그래요. 임금 근로자가 어, 어떤 사람들이 임금 근로자에 해당되고 어떤 사람은 비임금 근로자에 해당되는지 이걸 찾아낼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임금 근로자는 상용 근로자, 그리고 임시 근로자, 그리고 일용 근로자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 상용, 임시, 일용 근로자는 이 사람들은요, 임금, 월급을 받는 근로자예요. 반면에 비임금 근로자는요, 자영업자예요. 이 자영업자는요, 종업원이 있는 자영업자, 종업원이 없는 자영업자 모두 포함해서예요. 자영업자와 무급가족 종사자를 비임금 근로자라고 하는 것이에요. 무급가족 종사자. 그래서 이 번에 있네요. 어, 인, 그 종사상 지위별 취업자 분류, 임금 근로자와 비임금 근로자로 이렇게 구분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그래서 경제활동 인구조사에서 종사상 지위, 종사상 지위는 일한 사람과 그 직장과의 관계라고 했었고요. 이 취업자 분류에 해당하지 않는 거, 자영업자는 비임금 근로자죠. 무급가족 종사자도 비임금 근로자예요. 임시 근로자는 임금 근로자죠. 관리자가 해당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팔십 번 최저임금제도와 근로장려세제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최저임금제도와 근로장려세제요. 일 번에 이아이티씨는 저소득 근로계층을 수혜 대상으로 한다. 일 번 맞는 것이고요. 이 번에 이아이티씨는 이론적으로 저생산성 저임금 근로자의 실업을 유발하지 않는다. 이것도 맞아요. 삼 번에 최저임금제도 하에서는 최저임금 이하를 받는 근로자에게 그 혜택이 주어진다. 그렇겠죠. 최저임금 이하를 받는 근로자가 예를 들어서 나는 어, 그 구천 원을 받아. 이렇게 구천 원을. 근데 이번에 최저임금이 구천백육십 원으로 올랐어. 그렇다면 최저임금 이하를 받는 이 구천 원 받는 근로자에게 혜택이 가는 것이죠. 원래 구천백육십 원 이상을 받는 근로자는 뭐 별 의미 없잖아요. 최저임금제 구천백육십 원 정해졌다 할지라도요. 사 번 이아이티씨와 최저임금제 실시는 공통적으로 사중손, 사중손실 발생했다 했는데, 이 사중손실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자유로운 시장경제 대신에요, 정부가 인위적으로 제한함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경제적 비효율을 말하는 것이에요. 다시 말해서 자유로운 시장 경제에 정부가 개입함으로써 나타나는 경제적 비효율을 사중손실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총경제 후생이라는 것은 사회가 얻는 총경제적 이익을 말하는 것이에요. 총경제적 이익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아이티씨와 최저임금제 실시는 공통적으로 사중손실, 정부가 개입하니까 발생할 수 있죠. 하지만 총경제 후생을 축소시킨다고 볼 수만은 없어요. 왜냐하면 음, 이 이아이티씨와 최저임금제 실시로 인해서 어, 이렇게 이익을 얻는 반면, 어, 이익을 얻는 긍정적 기능도 많기 때문에 이익을 얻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총경제 후생을 축소시킨다라고 이렇게 단정지어 말할 수 없어요. 확대시킬 수도 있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사 번이 이렇게 틀렸다라는 내용, 네, 내용이에요. 강의 듣느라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